안녕하세요. 중앙대학교 약학부 수시 지역균형 전형으로 합격한 박정우입니다. 바자관의 장점은 좋은 면학 분위기와 개방형 구조입니다. 바른공부 자습 전용관은 일반적인 독서실과는 달리 탁 트여 있어 쾌적하게 공부를 할 수 있었습니다. 또한 공부에 집중이 잘 안 될 때 주변에서 열심히 공부하고 있는 친구들을 보면서 저도 다시 공부에 몰두할 수 있는 추진력을 얻기도 했습니다. 또한 학습 동선이 최소화된다는 점이 좋았습니다. 보통 대치동에서 현장 강의를 들으려면 이동 시간이 어느 정도 걸리고 그 시간이 아깝게 느껴지는데 러셀에서는 바자관에서 몇 층만 내려가면 바로 일타 강사 선생님들의 수업을 들을 수 있어 편리했습니다. 이동 시간도 줄고 그 시간 동안 공부를 더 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. 바자관 바로 옆에 담임 선생님께서 상주해 계시다는 점은 그 자체로 큰 힘이 되었습니다. 공부하다가 고민이 생기면 친절하게 상담해 주시고 또 바자관에서 공부하다가 불편한 점이 있어 말씀드리면 바로 해결해 주셨습니다. 수시 원서를 접수할 때도 어느 곳에 원서를 넣으면 유리할지를 매우 정확하고 다양한 자료를 보여주며 상담해 주셔서 입시에 큰 도움을 받았습니다. 겨울방학은 본격적인 수험 생활의 시작이자 여러 달 동안 수능 공부에만 집중할 수 있는 처음이자 마지막 기회였던 만큼 러셀 윈터스쿨을 통해 알차게 보내고자 했습니다. 이른 아침에 등원해 정해진 시간표에 맞춰 공부함으로써 순공 시간을 확보할 수 있었고 규칙적으로 공부하는 좋은 습관이 잡혀 이를 고삼 생활 내내 유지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. 또 입학할 때 지급받는 러셀 플래너를 매일 작성하며 계획을 짜고 체계적으로 공부하는 습관 역시 생겨 좋았습니다. 러셀 단과는 온라인 좌석 예약 시스템을 통해 강의실 앞에서 줄을 서며 긴 시간을 허비할 필요 없이 원하는 좌석에 앉아 수업을 들을 수 있어 좋았습니다. 가장 인상 깊었던 선생님은 국어의 강민철 선생님입니다. 수능 국어를 정확하고 빠르게 풀 때 필요한 행동 강령들을 체계적으로 가르쳐 주셔서 이를 체화할 수 있었고 그 결과 육모, 구모, 수능에서 모두 일 등급을 받았습니다. 이공이육 수능 화이팅!